안녕하세요. 임영주입니다. 저는요, 이 자리에서 질문을 던지는 사람이지만 늘 질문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이요, 질문에 대한 이야기 할 거거든요. 정말 저는 기대가 됩니다. 오늘 제 곁에 질문에 대한 책을 쓰신 작가님 모셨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채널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우리 인사 좀 나눠주시죠.
네, 저는 좋은 질문의 힘이라는 책을 쓴 김혜민 작가고요. 책을 3권 썼는데 아직 작가라는 명칭이 조금 쑥스러워요.
네. <laughs>
저는 20년 동안 이제 PD이자 아나운서로 언론인으로 일을 했고요. YTN 라디오에서 김혜민의 생생영재 또 김혜민의 이슈앤피플 진행하다가 작년에 퇴사를 하고 지금 자유직업인으로서 <laughs> 제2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떨리진 않으셨어요?
퇴사할 때요.
네.
떨리죠.
네.
왜냐하면 제가 이제 40대 초반인데 지금 이 나이에 안정적인 직장을 소위 때려치고 나오는 거잖아요, 선생님.
그렇죠.
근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내가 하지 않으면 앞으로 못할 것 같다.
맞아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계속 질문을 전 던지며 살았거든요.
답이 나오던가요?
네, 맞아요.
그만둬라, 이제 여기에서. 네.
그래서 나왔습니다. <laughs>
그랬어요. 어쨌든 쉽지 않은 거는 아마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늘 질문으로 한번 좀 들어가 볼게요.
네.
작가님께서 생각하시는 좋은 질문이 뭔가요?
좋은 질문이요. 질문 앞에 좋은이 붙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냥 질문과 좋은 질문은 확실히 구별되는 것 같아요.
네.
구분되는 것 같아요. 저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첫 번째는 당연한 것에 대해 질문하는 거. 그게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네.
그게 나 자신에 대한 것도 그렇고 사회에 돌아가는 여러 가지 법칙, 우리가 생각하는 관습 이런 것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는 것.
그런 거지가 아니라 왜지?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저는 자녀들한테도 그런 질문을 계속 던질 수 있도록 부모가 도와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얘들아, 이게 당연한 게 아니야. 얘들아, 이게 사람들이 말하는 이 이야기가 꼭 정답은 아닐 수 있어. 이런 질문들을 계속 던져야만 아이들이 아, 그런가 하고 이야기를 이렇게 생각을 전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부모님들 쫑긋하시겠네요.
<laughs> 네.
네네.
그리고 또 좋은 질문이라 하면 상대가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나 문제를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질문이 저는 되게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렇군요.
그럼 그 사람에 대해서도 알아야겠네요.
그렇죠. 선생님 너무 정확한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 질문을 던지려면 상대가 뭘 소중히 여기는지 관찰하는 작업을 먼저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남자아이를 키우니까 이 아이에게 지금 초등학교 6학년 아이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네.
게임이거든요.
<laughs>
<laughs> 맨날 저한테 막 게임 얘기를 해요. 근데 저에게 전혀 소중하지 않아요.
네.
근데 이 아이에게, 이 아이와 계속해서 대화를 하기 위해서 내가 질문해야겠다. 이 게임은 왜 해?
음.
이 아이템은 뭐 하는 데 써?
아.
이런 질문을 하고 잔소리를 해야겠다.
네.
근데 잘 안 됩니다.
아, 연구해야 되네요.
<laughs> 네네.
네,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좋은 질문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떤 건가요?
맞아요. 제가 던진 질문 해도 됩니까? 자랑해도 됩니까?
책에 자랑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네. <laughs> 네.
맞아요. 책이라는 게 합법적이고 공식적으로 저자의 자랑을 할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이창훈 아나운서라고요.
음. 네.
시각장애인인데 시각장애인 1호 앵커이신 분의 그 토크 콘서트를 간 적이 있습니다.
네. 아, 네.
근데 거기에 이제 저희 아이들하고 같이 갔는데 그분이 이제 시각장애인이니까 그리고 장애 인식 개선 강사이기도 해요.
네네.
그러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평소에 시각장애인에 대해 궁금한 거 있으면 뭐든지 물어보라고.
음. 아, 네.
우리가 사실 궁금한데 조심스럽죠.
조심스럽죠.
그리고 신뢰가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굉장히 안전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궁금했던 거, 뭐 미디어는 어떻게 보세요? 악기 연주는 어떻게 하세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본 거예요.
음.
저희 아이도 손을 들고 어떻게 이동하시냐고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제가 어떤 질문을 던질까 하다가 제가 손을 들고 뭐라고 물어봤냐면, 아나운서님 평소에 목 관리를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여쭤봤어요.
어.
이 질문이 왜 좋은 질문이냐. 물론 그 아나운서의 정체성 중에 시각장애인이라는 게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지만 시각장애인만이 그분을 설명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초점을 너무 그쪽으로만 맞추는 게 아니라 아나운서 본연의 것을 질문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이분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저는 목 관리를 어떻게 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고, 제가 두 번째 던진 질문은 제가 얼마 전에 이제 페이스북에 또 시각장애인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가 이런 글을 남겼어요. 보통 장애인식 교육을 비장애인들이 할 때 우리 언제나 비장애인도 장애인이 될 수 있다. 사실 맞거든요. 장애인들의 한 70%는 이제 후에 장애를 얻은 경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장애인들에 대한 입장을 잘 생각해야 된다.
그죠. 음. 푸죠.
이렇게 말 많이 하잖아요. 저도 사실 그렇게 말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 이야기가 불편하다라는 글을 쓰셨어요.
아.
근데 제가 이제 비장애인이다 보니까 이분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의도로 쓰셨는지를 100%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의 이야기를 이제 이창훈 아나운서한테 하면서 제가 비장애인이다 보니 이 워딩을 100% 이해를 못하겠다.
아, 질문하셨군요.
선생님 좀, 네, 선생님 설명을 해주실 수 있겠냐. 그랬더니 이분이 정말 시각장애인 입장으로서 그게 어떤 내용인지를 너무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그리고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이야기들을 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래서 저는 아까 서두에 어떤 질문이 좋은 질문이냐 여쭤보셨을 때 상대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에 대해서 말할 수 있도록 하는 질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질문에 되게 적합했던 질문들이 아닐까.
자랑할 만하시네요.
<laughs> 네.
그런데 좋은 질문하기 정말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러다가 망설이면서 못하는 경우도 많은데 우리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우리 구독자분들이 좋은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을 거라는 좀 예상하고 계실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말씀해 주세요.
우리 소장님을 잘 보면 좋은 질문을 어떤 사람이 하는지 우리 구독자분들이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먼저 소장님 막 눈에 저에 대한 궁금함과 애정이 막 담겨 있어요.
네. 네.
<laughs> 그쵸?
어떻게 아셨습니까?
아우, 그럼.
역시 관찰하시네요.
아니, 사람은 느껴져요, 그게.
그렇군요.
그러니까 좋은 질문을 하려면 첫 번째는 상대에 대한 애정, 그리고 관찰, 감탄이 있어야 돼요.
네. 네.
이거 없이는 절대 좋은 질문이 못 나오거든요.
아, 그렇군요.
답변도 마찬가지입니다. 질문해주는 사람에 대한 고마움, 그리고 이분이 어떤 질문을 하든 내가 한번 경청하고 답변해 보겠다라는 자세, 이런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좋은 질문을 던졌을 때 경청하는 거. 그 태도 너무 중요하죠. 경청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근에 받았던 좋은 질문이 뭐야? 이러면 그 질문의 내용보다 그때의 분위기나 태도가 되게 기억나실 거예요.
그렇죠.
그때의 느낌.
맞아요.
만약에 시간이 지나면 저는 소장님이 저한테 던진 구체적 질문 생각이 안 날지도 몰라요. 근데 오늘 여기에서의 분위기, 느낌, 이게 남잖아요. 그래서 전 좋은 질문을 하는 사람의 특성은 사람을 잘 관찰하고 감탄하고 그리고 경청하는 사람.
굉장히 인간적인 사람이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뭐 그런 당연한 이야기를 이럴 수 있는데요. 이거 당연한 거 지키기 쉽지 않아요. 정말.
저도 인터뷰 장소 가잖아요. 그러면 아, 이분은 준비를 안 하고 질문을 하시네 라는 느낌이 들 때 굉장히 힘이 빠지는, 하지만 뭐 또 해 나가긴 하지만 아, 이분은 진짜 나한테 관심이 있어.
보이죠? 네. 맞아요.
준비를 하셨네.
네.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잖아요. 마치 그런 거죠.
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 제가 딱 왔을 때 소장님이 책 너무 잘 읽었어요.
네. 네.
그리고 질문지를 보면 알아요.
네. 네, 네.
이분이 책을 읽고 나한테 보낸 질문인지 하는 질문인지 그래서 다 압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laughs> 진실되게 사람을 대하는 것, 그게 가장 기본적이고도 중요한 요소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제가 질문할 때 피해야 할 점, 주의할 점 여쭤보려고 했더니 바로 그거 같아요.
네.
그리고 나는 무심코 한 질문이지만 상대방한테 신뢰가 된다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내가 충분히 준비하지 않은 결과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전 처음 만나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어색함을 깨는 어떤 요즘 스몰 토크란 많이 얘기하는데 어색함을 깰 수 있는 질문 같은 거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응용 많이 할 것 같아요.
소장님은 어떻게 하세요? <laughs> 역으로? 너무 궁금해요.
우선은 사실은 만나는 분이 누군지를 저는 아니까, 예, 말씀하신 것처럼 책 이야기를 한다든가, 아, 오시느라고 수고하셨어요.
그쵸.
뭐 날씨, 어머, 말한 바람이 분다.
맞아요.
그러면 사실 출연하려고 준비하고 오셨는데 머리 바람에 날리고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 그래서 작은 관심을 표현하는 거죠.
맞아요. 네.
네.
제가 이제 PD였으니까 PD들은 프로젝트를 이제 프로그램, 특집 프로그램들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어떻게 매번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겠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달력 펴놓고, 아, 설 특집, 추석 특집, 광복절 특집, 3.1절 특집 뻔한 거.
<laughs> 네.
이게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날씨 이야기, 안부 묻는 거, 이런 거 그냥 가볍게 하시면 되고요.
네. 음. 네.
처음 만나서 질문하는데 막 엄청 대단한 이념을 물어보거나 아니면 복잡한 문제를 물어볼 필요 없겠죠.
아. 음.
그게 이제 스몰 토크거든요. 그 반대되는 게.
네.
그래서 평소에 스몰 토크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처음에 낯선 사람 만날 때 이 아이스 브레이킹을 좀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스몰 토크 하는 법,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비서 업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가 내가 모시는 분이 이제 미팅을 하게 되면 그 상대방에 대해 내가 조사해서 갖다 드리는 거잖아요. 저는 이 업무를 왜 하냐?
그렇죠.
내가 내 상사가 그 만남에 갔을 때 대화의 주도권을 갖게 하기 위함이거든요. 상대를 알면. 그래서 상대에 대한 공부. 근데 이제 뭐 소장님처럼 검색해서 나오는 사람이면 이게 공부가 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예를 들면 제가 20대 남성들을 만난다 하면 요즘 대한민국 20대 남성들이 뭘 좋아할까?
네.
뭘 싫어할까? 뭐가 이슈일까? 이거 고민하면 질문 한 3개 나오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낯선 사람을 만날 때 질문 3가지를 준비하고 가는 그 태도?
아.
그러면 아마 낯선 사람하고 만나도 대화를 이끄실 수 있을 거예요.
구체적으로 모르면 연령대 뭐 이렇게 네, 접근해도 좋겠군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네. 질문이 있잖아요. 되게 인간적인 거로 우리 아까 얘기했잖아요. AI 시대에 질문하는 능력이 AI 시대에 중요하다고 지금 많이 얘기가 나오고 저도 부모님들께 질문력을, 아이들의 질문력 높여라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맞아요.
우리 이 책을 쓰신 저자로서 질문에 대한 거 얼마나 AI 시대에 중요한지 좀 강조 좀 해줘 보실 것 같아요.
네.
좀 해줘 보세요.
저는 AI하고 우리하고 붙으면 100% 제가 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우리가.
체급이, 네, 인간이 체급이 이제 달라요.
네.
그러면 어떻게 그 AI를 이기냐? 종목을 바꾸는 수밖에 없어요.
네.
같은 종목으로는 깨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전에는 저희 아빠가 딸 오늘 맛있는 맛집 있어.
네.
아빠하고 가자.
네.
그럼 아빠를 완전 신뢰하고 가자. 아빠의 경험 말고 믿을 수 있는 게 없었으니까.
그렇죠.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하냐? 아빠 잠깐만 검색해서 아빠 이거 평점 낮잖아. 이걸로 부모님이 맛집 검색으로 권위를 세울 수 있는 <laughs> 시대는 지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딸 너는 맛의 정의가 뭐라고 생각해? 뭐가 맛있어? 이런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맛과 관련된 엄청난 이슈들이 있잖아요. 뭐 흑백 요리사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에 대한 이슈에 대한 질문을 계속 던지는 게 저는 이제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네.
이제 더 이상 아이에게 정답을 가르쳐 주는 건 부모의 역할이 아니다. 아이가 자신의 생각을 전개할 수 있도록 질문의 이걸 터주는 게, 길을 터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래서 저는 앞으로는 더더욱 정답을 찾는 것보다 질문하는 능력이 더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스몰 토크하는 거군요.
그럼요, 그럼요.
우리 왜 챗GPT 얘기 많이 하잖아요. 우리 작가님도 많이 쓰셨던데 어떻게 질문하느냐에 따라서 얘가 답이 달라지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질문력이 생명력이 아닌가, 생존력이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맞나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또 생존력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또 하나 질문력이 중요한 이유는 제가 몇 년 전에 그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를 본 적이 있어요.
네. 네.
그 드라마가 뭐 엄청난 히트를 쳤는데 거기 보면 정준호 씨가 그 엄마의 말로 모든 인생을 결정하는 캐릭터로 나와요. 그래서 엄마가 의사 되라 그래서 의사 되고 외과 의사 가라 그래서 외과 의사 됐고 이제 병원장 해야 되니까 너 하라고 해서 하고, 근데 잘 따라오다가 이 사람이 한 50 됐을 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인생에 벌어져요.
의사들.
근데 이때 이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엄마를 앞에 두고 엄마, 내가 지금까지 엄마가 하라는 대로 했다. 근데 이 인생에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나오니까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엄마 제발 저한테 답 좀 해주세요 하고 울부짖어요. 근데 제가 그 드라마를 보면서 나는 절대 우리 아이를 저렇게 키우지 않겠다.
네.
저 어른은, 저 50 먹은 저 어른은 단 한 번도 자기 인생에 질문해보지 않았구나.
아.
본인이 질문하고 본인이 답을 찾은 인생이 아니었기 때문에 자기다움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래서 저는 AI 시대에 자기다움이 가장 큰 경쟁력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자기다움을 유지하려면 질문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군요.
그래서 저는 정말 부모님들이 물론 우리가 이 공교육 안에 있고 뭐 우리라고 별 수 있겠어요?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그 교육의 트렌드가 있겠지만 부모님들이 AI 시대에 정말 아이들을 인재로 만들려면 질문하고 나답게 정말 이 아이가 생긴 것 그대로 타고난 그대로 성정 그대로 능력 그대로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큰 매니지먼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요, 말씀 도중에 우리 부모님들한테 강조드리고 싶었었거든요.
네.
정답 주지 마세요. 우리는 늘 해결사가 되려고 하는 이 아주 꿈틀대는 뭔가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질문하고 아이가 답하면 그 답에 대해서 다시 꼬리를 물고 질문하는 부모님, 진짜 이 AI 시대의 체급을 바꾸는 굉장히 좋은 경쟁력이 되고 우리 아이가 생존력을 키우는 거가 되는 거라는 말씀인데, 그렇다면요, 우리 아이들에게 질문하는 능력을 어떻게 키워줄 수 있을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음. 네. 네. 맞아요. 제 마지막 에필로그를 보면 이제 보통 고마운 사람들한테 쓰잖아요.
네, 네.
제가 저희 부모님한테 고맙다는 얘기를 썼어요. 네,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내 인생의 첫 번째 질문자.
뭉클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 질문자들이 안전한 환경을 나에게 만들어줬다. 어떤 질문도 할 수 있는.
너무 중요하죠.
네. 그리고 정말 지혜와 성찰을 알려줬다.
안전.
저는 그게 굉장히 저를 질문자로 살게 했던 힘인 것 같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할 수 있는 안전한 환경. 아, 예, 엄마 아빠한테 뭐든 물어봐도 돼.
맞아요.
근데 때로는 아이들이 엉뚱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비윤리적인 질문을 할 수도 있겠죠.
네, 네.
근데 그건 아이들이 가치관을 만들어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 거고, 그럴 때 부모가 정말 좋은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저는 안전한 환경이 첫 번째인 것 같고요.
네, 네.
두 번째는 부모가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야죠. 부모가 질문자로 살지 않으면 아이는 절대 질문자로 살 수 없습니다. 근데 이게 선생님, 이건 진짜 제 고민인데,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아이들을 질문자로 키웠거든요.
그렇군요. 네네.
근데 공교육이나 세상은 제 때부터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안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아이들이 약간 좀, 저도 그랬지만 나대는 애, 뭐 그런 그 질문하는 사람들이 받는 편견과 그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야, 그냥 질문 좀 그만해. 막 저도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럼에도 제가 이 마지막에 질문자의 DNA를 닮아 질문자로 사는 우리 아들, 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질문자의 삶을 포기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썼어요.
질문할 제가 지금 경청하면서 엄청나게 저분 공감하고 있다는 걸 느끼셨다면, 제 아들이 질문을 그렇게 많이 해서 어린이집 들어갈 때 제가 우리 어린이집 선생님께 이거 하나 부탁드렸어요.
네. 느끼죠, 느끼죠. 네. 어.
선생님, 아이들이 여럿이라서 질문에 일일이 답할 수는 없겠지만요. 우리 누구누구가 질문하면요. 그래, 이것만 해주세요. <laughs> 그거 유일하게 부탁했던 기억이 나서 맞습니다.
맞아요.
질문해. 이래놓고는 질문해도 되나? 이렇게 위축감 드는 환경이 아니라 또 말씀 중에 안전한 환경.
맞아요.
아, 내가 질문해도 돼. 그러니까 우리 가정에서 있잖아요. 우리 부모님들께서 우리 엄마 아빠한테만큼은 마음껏 질문해도 된다라고 안전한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게끔 해주는 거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을 말씀 들으면서 다시 확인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네.
감사해요. 네. 근데 부모로서 있잖아요. 내가 얘한테 이렇게 던지는 질문이 좋은 질문이야? 이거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던지는 부모로서.
부모로서 아이한테 질문을 했을 때 이거 좋은 질문 맞나? 이걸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질문이 있을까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아까도 좋은 질문이 뭐냐고 물어보셨을 때 제가 태도라고 답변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그 내용에 우리가 무슨 아이와 함께 100분 토론을 할 것도 아니고.
맞아. 끝장 토론하면 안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내 질문이 좋은 질문일까 고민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아, 그래요?
내가 질문을 던진 내 태도가 맞나? 근데 이게 이런 거 있어요, 선생님.
아.
먹고 싶은 거 먹어? 난 짜장면. 약간 이런 느낌처럼.
할 말 있으면 해.
<laughs> 네.
이런 위압적인 태도.
그러니까 그런 느낌처럼 질문인데 사실은 질문이 아니고 그 안에 설교와 비난과 모든 게 다 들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도 질문을 받을 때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작가님, 제가 두 번째 책을 썼을 때 이제 드라마 인용 같은 걸 많이 했거든요. 그때 어떤 사람이 작가님 피디도 하시고 애도 키우고 바쁘실 텐데 드라마를 되게 많이 보셨나 봐요?
네.
이 질문을 딱 하는데 너무 기분이 나쁜 거예요. 이건 질문이 아니라 비난인 거예요.
비난을 가장한 질문이 되네요.
가장한 질문이죠. 그래서 만약에 그분이 작가님, 이 드라마 예시를 들어주셔서 정말 쉽게 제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작가님 너무 바쁘실 텐데 어떻게 드라마까지 보세요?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세요?
라고 물었다면 또 이게 다죠.
전혀 기분 나쁘지 않죠. 너무 고맙죠.
네.
그래서 저는 질문의 태도가 특히 더 중요하다.
<laughs> 아.
아이와 할 때. 그리고 그냥 일상의 질문, 저는 그냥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
네.
그거 먼저 물어봐요.
네. 네.
그 다음에 뭐 질문했어? 선생님한테? 저는 그 두 가지 질문 꼭 던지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답정너 질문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네. 그리고 태도, 그러니까 질문의 내용보다는 태도와 말투, 정말 입을 딱 닫아버리게 하는 질문은 아닌지.
그럼요. 네.
그러니까 특별히 좋은 질문이다, 별로다 이런 게 아니라 질문을 하는 사람의 태도와 말투에 대한 이야기 정말 와닿습니다. 제가요, 책날개를 이렇게 사이사이 항상 이걸 꼭 보관하거든요.
네.
책날개 중요하잖아요. 좋은 질문은 사람을 연결하고 나쁜 질문은 관계를 끊는다가 책날개에 있었어요. 이 말씀을 제가 끝으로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건가요?
네. 저는 20년 동안 이제 질문하는 사람으로 살았잖아요. 방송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났는데 그 모든 사람과 사적인 관계가 이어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정말 감사하게 제가 인복이 많은 건지 정말 지금 주변에 방송을 업을 통해 만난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 했더니 좋은 질문을 제가 던졌고 그분들이 그 질문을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였고 이 좋은 질문을 던진 이 사람 되게 괜찮은 사람이라고 인정해줬기 때문에 관계가 유지됐던 것 같아요.
받아들였고.
그래서 정말 우리 대화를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오늘 내가 나눈 대화 중에 거의 8화는 질문일 거예요. 우리 영어도 처음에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우리 <laughs> 몸 자동으로 나오는 것처럼 정말 다 질문의 형태거든요. 질문을 잘하면 대화가 즐겁고 대화가 즐거우면 관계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질문, 우리 아무 말 대잔치라고 하는데 그냥 이 질문도 그냥 뭐 궁금한 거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좋은 질문을 하면 좋은 관계가 따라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좀 질문에 대한 중요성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제 책 좋은 질문의 힘을 <laughs> 읽으시고 좀 마음을 나눠주시면 제가 책 쓴 사람으로 너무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끝까지 정말 잘 읽었고요.
네.
아까 그냥 아무 질문이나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때 그 표정이 그런 표정으로 질문 받고 싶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면서 관심을 가지고 상대에 대한 따뜻한 마음으로 질문하는 사람은 표정이 다르거든요.
<laughs> 맞아요. 네.
그럼 결국은 좋은 관계로 오래오래 남을 수 있다라는 게 결국은요, 연결이 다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인간적인 사람이 좋은 질문도 하고 그리고 그것이 관계까지 이어지고, 그래서 질문하면 좀 딱딱하다는 느낌도 들고 어떤 게 좋은 질문이야 라고 하면 더 힘들어지는데 오늘 말씀 나누고 보니까요, 결국은 따뜻하고 인간적인 사람들이 좋은 질문으로 좋은 인간관계 맺는다는 아주 좋은 이야기, 당연한데 오늘 다시 깨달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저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좋은 질문 던지며 살길 잘했다 이런 채널까지 결국은 연결돼서 제가 오늘 소장님도 뵙고 구독자분들도 뵙게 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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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좋은 질문의 열매를 많이 나누셨으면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좋은 말씀, 좋은 질문에 대한 이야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